이어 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삼일 일요일이고요. 오늘도 즐겁게 바이크를 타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대구 근교에 한번 탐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까지는 날씨가 비가 와서 어, 라이딩이나 뭐 등산을 못했는데 오늘은 때마침 그래도 날씨가 비가 오지 않아서 이렇게 바이크를 타러 갑니다. 오늘도 즐겨봅시다. Let's go!
대구광역시 수성구 파동 방면으로 지나가는 중입니다. 신호 기다리면서 하늘색이 예뻐서 멍타는 중이고요. 예전에 이곳이 대구 가창 스파밸리 있는 곳이거든요. 지금은 네이처파크 스파밸리로 이름이 바뀐 것 같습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대구에서 가창 청도 방면으로 나가는 차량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벚꽃도 이제 다 지려고 하는 것이 보입니다. 벚꽃은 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청도 가는 길에 화장실에 가고 싶을 때는 이곳에 가끔 오긴 하는데요. 나름 관리도 되고 있고 화장실이 깨끗합니다. 잠시 화장실도 들릴 겸 휴식을 하기로 하고요. 다시 장갑을 착용하고 출발 준비. 다시 원래 가던 길을 가볼까요? 아, 그러고 보니 오늘 어디 가는지에 대해서 말을 안 한 것 같은데요. 오늘 드라이브 목적지는 지난번에도 한번 다녀갔던 청도 읍성입니다. 대구에서 청도 읍성까지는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서 금방 올 수가 있습니다. 청도 향교 방면으로 차량으로도 올라갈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청도 읍성 성벽입니다. 지금에서야 다시 깃발을 보니까 바람이 꽤 많이 불었네요. 청도 읍성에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 저는 매번 이곳에 주차를 한답니다. 이렇게 바이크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바이크 탈 때는 바람을 못 느꼈었는데 바람 부는 거 실화입니까? 이런 바람이 부는데 산불이 쉽게 꺼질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구름과 하늘은 참으로 예쁜데 바람 때문에 삼각대로 세우는 것도 안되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바람이 이렇게 불더라도 청도 읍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도 읍성은 경상북도 기념물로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에 지정이 되었고요. 원래 성의 규모는 둘레가 일 점 팔팔 킬로미터, 높이가 일 점 칠 미터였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때 동서북문이 소실되고 성벽이 파괴되었었고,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에는 읍성 철거 정책으로 성벽이 다시 헐리고 물루도 제거됐다고 합니다. 지금은 성터 하부의 축조 형태는 알 수 없고 현재는 성벽 일부만 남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외부에 의해 문화재가 소실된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청도 읍성 민속촌 가는 방향도 가보는데요. 청도 읍성 고마청이 보입니다. 고마청은 민간의 말을 품삯을 주고 징발하는 관청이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주차장과 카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벽 외곽을 따라서 북문 방향으로 걸어가 보는데요. 여전히 바람은 많이 부는 상황입니다. 이곳은 날씨만 괜찮다면 성벽 주변을 걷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북문 방향의 평야지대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작은 연못 같은 것도 보였습니다. 북문 밑으로 내려오면 뭔가 저 개인적으로는 이색적인 느낌이 나는 곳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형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나쁜 짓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늘 대구 근교에 간단하게 청도 읍성 라이딩을 다녀왔는데요. 가볼 만한 곳을 찾으신다면 가볍게 청도 읍성도 다녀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바이크 드라이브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